Tell me pretty lies, look me in the face. Tell me that you love me, even if it's fake.
안녕하십니까? 벌써 2019년이 두 달밖에 안 남았네요. 간호사 국가고시가 얼마 안 남았고 또 다른 신규 간호사 선생님들을 맞이할 시간이 되겠어요. 저의 면허번호가 18만 번대인데 최근에 입사한 분이 40만 번이 넘었더라고요. 또 다른 신규 간호사 선생님들이 현장에 나오게 될 텐데 학교에서 배운 것과 현장은 많이 다르더라도 잘 이겨내시고 멋진 간호사가 되시길 바랍니다. 이미 현장에서 열일하시는 분들도 계속 화이팅입니다. 그 과정에 저의 영상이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이제 수액이 마지막 편입니다. 다음에는 항생제부터 주사제로 넘어갈 것 같네요. 원래 수액은 세네 편으로 될 줄 알았는데 왜 주는지, 어떤 질병에 사용이 되는지, 작용이 무엇인지 설명하다가 좀 많이 길어진 것 같네요. 오늘은 영양제 수액과 환자와 보호자들이 밥주사라고 말하는 TPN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영양제 종류 정말 많지요? 어떤 것이 병원에 입고되었다가 어느 날 없어졌다고 하고 또 다른 것이 들어오기도 하고 그러지요. 그런데 보면 이름과 성분의 함량 정도만 바뀌고 성분은 거의 다 거기서 거기라는 거죠. 환자가 이건 무슨 영양제예요? 라고 물으면 저는 신규 때 몸에 좋은 거예요 라고 밖에 답을 못 해드렸었는데요. 지금은 아미노산이라고 단백질 종류예요. 기운 내시라고 오메가3 같은 지방산 드리는 거예요 라고 해줍니다. 아미노산 종류의 영양제는 이렇게 맑은 물과 같이 생겨 보이는 것이고, 지방산 종류의 영양제는 하얀 우유처럼 생긴 영양제입니다. 단백 아미노산 영양제 대부분 아주 천천히 시간당 20에서 30cc 정도로 드리게 되는 것 같아요. 그리고 지질 영양제는 12시간 이내에 모두 투약이 되도록 합니다. 모든 수액에는 유통기한이 있죠. 지질 용제는 오픈이 되면 12시간까지 유효기간으로 본다고 합니다. 그럼 아미노산부터 알아보고 가겠습니다. 탄수화물과 지방은 몸속에서 에너지를 공급하는 역할을 한다고 하면 아미노산은 단백질을 형성해 신체 기관을 만들고 움직이게 하죠. 아미노산이라는 것은 우리가 들어서 알고 있는 단백질을 구성하고 있는 여러 가지 성분입니다. 아미노산은 딱 한 개가 아니라 약 20종 정도가 있어서 우리 몸에서 여러 작용을 하는 것인데요. 필수 아미노산이라는 것을 들어보신 적 있으신가요? 몸에서 만들어지지 않고 음식을 통해서만 10종의 아미노산을 섭취해야 하는 것이지요. 만약 필수 아미노산, 즉 달걀, 치즈, 소고기, 생선 같은 것을 먹지 않으면 우리의 근육을 유지하기 어렵게 되겠죠.
그 이외의 아미노산에 대해 설명하자면 여러 음식물을 섭취하면 아미노산의 형태로 최종 분해가 되는데 간으로 흡수된 아미노산은 대사작용을 통하여 4편에서 말씀드린 알부민도 되고 혈액 응고인자가 되기도 하고요. 신체 전반에 꼭 필요한 역할들을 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환자가 금식을 하거나 여러 질병으로 식사를 잘 못했거나 기운이 없다고 할 때에는 이러한 단백 아미노산 영양제를 드리게 되는 것이죠. 성분을 보면 필수 아미노산을 포함하여 여러 아미노산이 섞여 있어서 환자의 저영양 상태를 교정하게 됩니다. 주의해야 하는 사항은 이러한 아미노산 제제의 영양제가 간에서 대사 과정이 이루어지기 때문에 간 기능 이상이 있는 환자에게는 주의를 해야 하고 혈관 속으로 투입이 되기 때문에 삼투압이 증가하여 수분을 끌어들여 혈압 상승이나 가슴이 답답하다고 호소하는 경우가 생기기도 한다는 것입니다. 간경화나 간암 환자는 간의 대사작용이 잘 안돼서 혈중 아미노산 불균형이 나타날 수 있고 간과 신장에서 인체에 해를 끼치는 암모니아 배출을 원활히 하지 못하여 고암모니아 혈증으로 의식 변화를 일으킬 수도 있기 때문에 주의해야 합니다. 그리고 당연히 신부전 환자는 소변 배출 기능을 상실하였기 때문에 영양제와 같은 수분은 최대한 자제해야 되겠지요. 참고로 아미노산 제제로 신부전 환자가 금식을 해야 할 때 너무 기운이 떨어져 있을 때 네프라민이라는 영양제를 주기도 하는데요. 이름은 약간씩 다를 수 있다는 점 참고해 주시고요. 이 수액의 성분을 보자면 섭취를 해야만 하는 필수 아미노산과 준필수 아미노산만 첨가되어 있는데요. 간의 대사작용을 최소화하여 혈중의 요소 질소량, 즉 BUN이라고 하죠. 그것을 극소화시키면서 영양을 공급해주는 신부전 환자용 영양수액입니다. 그리고 글라민이라는 영양제가 있는데 이 역시 상품명은 다를 수 있고요. 이 영양제는 혈당 조절에 도움이 되는 L-글리타민이라는 것이 섞여 있어서 당뇨병 환자에게 영양분 공급에 도움을 줍니다. 다음으로 지질용제는 짧게 말씀드려 볼게요. 성분을 보면 정제된 올리브 오일과 콩기름이 있네요. 다른 것에는 정제된 콩기름, 오메가3 지방산이 함유된 생선기름, 올리브 오일, 중쇄 중성 지방산이라는 것이 포함되어 있네요. 단백질, 탄수화물은 1g당 4kcal의 에너지를 발생시키는데 지방은 1g당 9kcal의 열량을 내지요. 그러니 지질용제는 에너지를 좀 더 충분히 줄 필요가 있는 환자에게 드리는 것입니다. 금식을 오래 해서 기운 없어 하는 환자에게 투약이 되는 것이겠지요.
그런데 지질용제는 아무래도 지방을 정제한 것이기 때문에 정맥염이나 혈액응고 장애가 있는 분들에게는 사용하면 별로 좋진 않습니다. 고콜레스테롤 환자에게도 적합하지 않고 혈당이 높은 환자에게 드리는 것도 좋은 것은 아닌 것 같아요. 그야말로 혈액의 순환이 좋지 못한 질병을 가진 환자에게는 혈액검사 결과를 잘 보고 투약을 해야 하는 것이겠죠. 그리고 많은 분들이 밥주사라고 하는 총비경구 영양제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병원에서는 TPN이라고 부르는데요. Total Parenteral Nutrition의 약자입니다. 다른 영양제와 같이 하루 이틀 금식한다고 하여 드릴 수 있는 것도 아니고 환자들이 영양제를 원한다고 하여 드릴 수 있는 것도 아닙니다. 이는 보험 기준이 따로 있고 환자의 신체 전반적인 상태나 환자의 키, 몸무게, 혈액검사 결과, 영양 상태에 대한 협의 진료가 있어야 처방이 가능한 것이죠. 일부 성분과 함량만 다르고 전해질, 단백 아미노산, 지질 용제까지 모두 다 포함되어 있는 영양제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종류는 여러 가지가 있는데 보시면 반으로 분리되어 있는 것이 있고 세 개로 분리되어 있는 것이 있습니다. 그리고 맑은 수액으로만 되어 있는 것이 있고 하얀 지질 용제가 분리되어 있는 것이 있죠. 이렇게 맑은 용액으로만 두 개로 분리된 것은 한쪽에는 전해질과 포도당과 같은 것들이 있고 한쪽에는 아미노산 종류로 된 것이 있지요. 지질 용제가 포함되어 세 개로 분리되어 있는 것도 있습니다. 분리되어 있는 것을 환자에게 주기 바로 전에 섞어주어야 하는데요. 섞어주는 방법이 모두 다 수액백에 그려져 있으니 그대로 시행해 주셔야 합니다. 그런데 이게 구분되어 있는 부분으로 잘 안 터진다는 거예요. 신규 때 너무 세게 하다가 수액백 자체가 터져서 제 돈 내고 물어준 적도 있으니 살살 하셔야 될 거예요. 그리고 비타민과 같은 주사제를 섞어주는 경우도 있는데 그때에는 주입 포트가 따로 있습니다. 이건 역시 수액백에 표기가 되어 있으니 확인하셔야 합니다. 두 개만 있는 경우는 작은 쪽이 주사제 믹스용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이렇게 세 개가 있는 경우에는 주입 포트가 표기가 되어 있습니다. 이 TPN 제제는 분리된 수액을 섞은 후 24시간 이내에 투약을 완료시켜야 되는데요. 환자에게 필요한 영양제를 드리게 되더라도 성분에 따라 환자 상태에 따라 투약 속도가 결정이 되는데 아무래도 용량이 많다 보니 24시간이 지나도 다 들어가지 못하고 남는 경우가 있어요. 그렇다고 하더라도 오픈 후 유효기간이 24시간이기 때문에 날짜와 시간을 적어놓고 아까워하지 말고 새 것으로 처방해서 수액 세트와 함께 모두 교체해드려야 됩니다. 환자나 보호자 역시 비싼 수액인데 왜 바꾸냐고 하실 텐데요. 환자의 안전을 위해 잘 설명하고 새 것으로 연결해 드려야 되겠지요.
그리고 중요한 것 중에 하나가 말초정맥용과 중심정맥용이 따로 있다는 것입니다. 그리하여 처방을 받을 때에는 처방 코드를 잘 확인해야 되는 것이죠. 중심정맥을 갖고 있지 않은 환자에게 중심정맥용 수액을 투약한다면 혈관에 손상을 많이 줄 수 있으니 주의해야 합니다. 중심정맥에 말초정맥용 수액을 유지하는 것은 크게 문제가 되지 않으나 말초정맥에 중심정맥용 수액을 드린다면 중심정맥용이 말초정맥용에 비해 여러 성분의 농도가 더 높으니 혈관 손상이 클 수 있습니다. 농도가 높다 보니 환자가 가슴이 답답하다고 호소할 수 있고 그동안 말씀드렸던 수액과 관련된 모든 부작용이 발생 가능하므로 속도 및 환자 상태를 늘 주의 깊게 관찰해야 합니다. 자, 여기까지 수액이 마무리가 되었네요. 지금까지 수액이 6편으로 제작이 되었는데 제가 말씀드린 수액의 종류를 알게 되신다면 어느 정도의 수액들은 다 알게 되실 거라고 생각돼요. 분명 아주 많은 수액들이 더 있겠지만 다들 비슷한 종류일 테니 대략적인 이름과 성분을 보면 아, 이건 언제 쓰이겠구나, 이런 것을 주의하면 되겠구나 라는 기준은 잡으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다음에는 주사제로 넘어갑니다. 항생제부터요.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요. 이만 들어가 보겠습니다. rnjiyaTV 오늘 하루도 무사히!
So I stay, stay.